저 같은 목소리를 싫어하셨어요.
아.
여자애도 아니고 빽빽거리고. 네가 뭐 이방이야 임마. 뭐 네가 넷이야. 상관만만 납시오.
3대3 노래 대결 청춘 스튜디오. 오늘 함께해 주실 분들을 소개해 드릴까요?
네, 노래로 행복을 전하는 분이죠. 대한민국 스타 노래 강사 박미현님 모셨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흥부자 노래 강사 박미현. 반갑습니다.
예.
소리 질러!
네. 지금 이 얘기하니까 지금 한 사람만이 지금 어리둥절해갖고.
맞아요.
뭐 여기는 이러나. 뭐 이런 표정을 갖고 있어 누가.
네.
네. 자, 이번에는 초대 가수 겸 스페셜 심사위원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특유의 미성.
오.
뛰어난 가창.
그렇죠.
한국의 파리넬리라.
오.
조관우 씨.
조관우입니다. 근데 소리 질러 이건 저랑 좀 컨셉이 안 맞는.
안 되죠? 여기는 다 하는 거예요.
그래.
아, 그래요?
조관우 씨 하면은 박미현 이게 아니고 조관우 소리 질러.
안녕하세요. 가수 조관우입니다. 조관우 소리 질러!
야, 역시 최고십니다.
역시 최고입니다.
원래 안 하는 거예요.
아, 땀나 죽겠어요. 스튜디오는 추운데.
아이고 참나. 네.
네, 록뽕의 개척자라고 하시는 분입니다. 하태웅 씨 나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핫하고 싶은 가수 하태웅입니다.
해야지.
소리 질러!
오늘 너무 순진한 두 분이 나와주셔서.
적응이 안 돼가지고.
이번엔 청춘 스튜디오에 꽃을 뿌려줄 남자. 흥을 부르는 마법의 벨. MC 딩동 딩동.
안녕하세요. MC 딩동입니다.
소리 질러!
설정 자체를 잘해요.
그래요.
아, 감사합니다. 네.
아유, 흥이 넘칩니다.
네.
네.
최근에 신곡이 나왔다고.
좀 사연이 있는 곡입니다.
오?
신곡 엄마의 노래라는.
엄마의 노래요.
장르는 트로트인데 반주는 R&B입니다.
네.
아니, 두 아드님이 다 참여를 하셨다면서요?
예, 코러스는 큰아들이 해주고 편곡은 우리 둘째가 해주고.
네.
아이고야.
아, 근데 저는 솔직히 지금 이렇게 태어난 척은 하고 있지만 정말 팬이었거든요.
네.
아유.
근데 초반에 나오셨을 때는 얼굴 없는 가수다.
네.
이 누구냐? 이렇게 항상 물음표와 함께 따라다녔거든요.
예.
그 일부러 그런 어떠한 무슨 컨셉이셨나요?
맞아. 그때 약간 루머에 우리 조관우 씨에 대해서 얼굴에 화상이 심하다.
네. 어머.
네. 또는 머리가 대머리다.
아.
네. 그리고 혹여나 너무 잘생겼다. 네. 그래서 얼굴을 공개하지 않는다.
맞아요.
뭐 이런 얘기 있었어요.
추측이 난무했었죠.
제가 그 제작자한테 저는 TV는 안 하고 싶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왜 그쪽 반응이 그렇게 합시다 이렇게 된 거예요. 근데
원래는 안 된다라고 했는데
저는 그걸 멋있게 받을 줄 알았는데 예.
그러니까. 그냥 얼굴 없는 가수로 갑시다. 오케이.
일집 때 얼굴을 가렸더니 이제 화상을 입은 거 아니야. 그리고 이제 방송국에서 몰래 몰래 저를 촬영을 하러 가려고 그러면 선글라스 모자를 푹 눌렀었어요. 그랬더니 이제 대머리라는 소문이 있었고 그리고 이제 너무 안 나타나니까 중성이다.
아, 중성이다.
그렇지.
뭐 여러 가지 소문들은 많았어요. 근데 그 덕을 많이 봤죠. 그 대신 콘서트랑 음반은 기록을 세우게 돼요.
그렇지요.
난리 났어.
일집 판매량이 130만 장이었대요.
아니요.
어.
130만 장 맞아요?
일집 130, 2집 300인데 300만 장인데
대학교 때 대학로에 다 조관우 선배님 노래만 다 나왔었어요.
그렇죠.
대학로 전체가.
네.
맞아요. 그때 길보드 차트라고 그러죠.
네.
하루에 2만 장, 3만 장씩 들어왔어요. 주문이. 근데 얼굴 공개 딱 한 뒤로 2,000장, 3,000장으로 줄었어요.
아, 왜요?
그러니까 잘생기셨는데.
난 더 좋던데.
글쎄 나온 게 맞는 건지.
아니, 그 콘서트 줄에 서 있던 사람 중에 하나예요, 제가.
저는 김민희 씨 알죠. 저는 방송 그때 라디오 방송 하실 때도 막 밑에 내려가셔가지고 막 그 막 음료수 사주시고 막 너무
네. 맞아요. 네. 난리 났었죠, 제가.
약간 요즘 말로 얘기하면 성덕이구나, 성덕.
고맙게
성공한 덕후.
네. 아, 제가 그때도 MC였는데 제가 막 음료수 사다 드리고 그랬어요.
네, 진짜요.
너무 좋아서.
진짜 배려심이 많은 우리 민희 씨.
네.
아니 근데 그 신비주의자라고 많이들 그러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야 뭐 이렇게 더욱더 시청자나 또 팬들로부터 아, 누굴까 하면서 기대고 이러는데 미리 그걸 의식을 하고 하신 건 아니죠?
맞아요.
그건 아니었어요. 저희 아버지가 늘 말씀하셨어요. 얼굴이 팔리면 리어카도 못 끈다고.
행동의 제약이
그러니까 얼굴이 팔리면 다른 거를 못 한다.
아니 스타가 되면 누가 손수레를 갖다 줘도 그걸 억만금 싣지 않은데 앞에 누가 가져가고 끌고 가겠어요?
저는 근데 그 말씀을 아버지 말씀을 저는 충분히 지금 제가 그런 상황을 겪다
이해는
그래요, 맞아요.
보니까
네.
자, 그러면 그 이후는 이제 어떻게 됐어요, 아버님께서?
스타가
아버지께서는 이제 저 같은 목소리를 싫어하셨어요.
되고.
소리를 남자답게 통성을 내서 노래를 해야지 여자애도 아니고 빽빽거리고 네가 뭐 이방이야 임마. 너 네가 넷이야? 상관만만 합시오.
아.
그걸 바로 국악용어로 고자성어라고 그러는 거야. 그래가지고 저의 목소리를 굉장히 가수로서 재질이 없다고 판단을 해주시고 그리고 저를 나무라셨어요. 근데 어느 날 늪이라는 음반이 그렇게 떴뜨니까 그리고 길게 줄을 서 있는 제 콘서트를 보기 위해서 그걸 보시고서 눈시울을 좀 흘리시면서 무대에서 이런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쵸.
가성이라는 목소리도 득음이 있구나.
아, 최고의 칭찬.
깨우침이 딱 있는 말씀이네요.
오늘에야 <clears throat> 아들의 노래를 인정한다.
야, 드라마에서도 많이 뵀어요. 그 연기 안 하실 것 같은데 의외로 잘하세요.
영화에서도 나오시고.
근데 이번에도 캐스팅 되셨죠, 드라마?
어?
네, 그냥 뭐 연말쯤에 나오는 거 큰 역할은 아니고요.
네.
그 대신 전부 다 저는 앉아 있고 전부 다 서 있더라고요.
뭐죠? 어떤 역할이죠?
임금을 맡았습니다.
뭘 해요?
임금?
야, 상감마마 납시오 목소리에서 이제는 상감마마가 되신 거 아니에요?
아니, 대본은 나왔나요?
예. 그래서 외우고 있습니다.
아, 그럼 한 소절 한 마디만 들려주시면 안 될까요? 저 상상이 안 가는데.
임금 목소리.
임금.
그거 좀 살살 좀 하시오. 적당히 좀 해먹고. 내가 아무리 상감이라도 당신의 뒷배를 무한정 봐줄 수는 없다니까. 살살 좀 하시오.
와, 멋있다. 카리스마 인간.
힘이 빠져야 뭐든지 다 통달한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더 잘 들리는 것 같아요.
힘 풀고 말씀하시는데 야, 닭살이 확 돋으면서.
네, 아무튼 조관우 씨 가수로서도 연기자로서도 활발한 활동 기대해 보겠습니다.
하태웅 씨.
네, 반갑습니다.
이번에 신곡을 발표했어요, 그죠?
네, 내 사랑 오미자.
아니, 사미자 선생님도 아니고 오미자요.
오미자. 오미자요. 그러니까 이제 오미자란 열매가 5가지의 맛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달고 쓰고 맵고 시고 짜고. 내가 사랑하는 여자의 이름도 오미자인데 5가지의 매력이 있는 네, 그런 내용이에요.
아, 구기자도 있는데. <laughs> 내가 싫은 여자 구기자.
아홉 가지.
아유, 구기자한테 미안해. 이런 얘기하면 안 돼.
네, 하태웅 씨를 락뽕의 창시자라고 부른다던데.
그게 아니라 제가 그 복면달호의 그 이야기가 제 이야기라고 기사에 한번 나왔었어요.
정확하게,
아, 그래요?
실제 이야기예요.
이제 모티브를 준. 근데 이제 대학교 때 그룹 사운드 하다가 너 콧소리 많고 뭐 이렇게 뽕끼 있어서 좀 빼라. 뭐 그랬는데 어떤 제작자분께서 네 목소리 살려서 한번 트로트 앨범 내보자 했는데 그게 맨발의 기봉이라는 영화의 OST가 됐었어요.
오.
네, 그렇게 이제 했던 그런 락을 하면서 뽕을 하고 창피해서 이제 이렇게 숨어서 노래하고 막 이런 것들이 모티브가 돼서 네.
주로 창피하신 분들이 많이 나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복면달호라는 그런 영화의 모티브가 직접 되셨었구나.
네네.
예. 아, 궁금합니다. 그거 다시 한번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분이 하태웅 씨였구나. 예.
청춘 스튜디오 3대3 노래 대결. 참여 방법 소개해주세요.
네. 카톡 채널 청춘 스튜디오로 신청해 주시면 되는데요. 지역에 있는 단체, 기관, 동아리, 친구, 가족 3명이 모여 팀만 꾸리면 누구든 참여 가능합니다.
네, 또 그리고 또 노래에 자신은 없는데 참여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시죠? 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코너를 준비를 했습니다. 네, 마음속에 쌓아둔 케케묵은 고민과 불만 저희들에게 보내주십시오. 저희들이 여러분의 멋진 대나무 숲이 되어드리겠습니다.
선물도 준비돼 있죠?
네, 우승한 팀에게는요 UHD OTT 셋탑박스하고 40인치 full HD TV를 저희가 준비를 했고요. MVP에게는요 한우 세트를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플리즈.
네.